일 번 어, 요 시그마를 풀어볼게요. 로그 삼 일 집어넣으면 일분의 삼 더하기 로그 삼에 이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오, 로그 삼에 삼 집어넣으면 오분의 칠, 점점점 마지막 집어넣어 볼게요. 로그 사십 집어넣으면은 팔십에다 칠십구, 여기다 집어넣으면 팔십일이 되겠죠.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니까 곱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점점점 칠십구분의 팔십일. 자, 그렇다면은 요렇게 없어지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것은 로그 삼의 팔십일이죠. 팔십일은 삼의 사승이죠. 삼의 사승이니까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어, 바로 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번. 자, 요거는요, 어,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이죠. 이렇게 가로로 하고 이분의 일이 어, 되고, 음, 앞으로 이렇게 보내볼게요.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이서부터 팔까지 이분의 일 로그, 음, 그리고 바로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일 빼기 k분의 일, 일 플러스 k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계속 변형해 볼게요. 이걸 앞으로 보내겠습니다. 이분의 일 시그마 k는 일부터, 아니, 이부터 팔까지 이거 통분할게요. k분의 k 빼기 일 곱하기 k분의 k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이분의 일 로그 있습니다. 로그. 자, 로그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로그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집어넣는 거예요. 이분의 삼 플러스 로그 이제는 삼 집어넣어야 되겠죠? 삼, 이 요거는 삼에 이제 삼 집어넣으면 사가 되겠죠? 플러스 마지막 집어넣어 볼까요? 로그 팔 집어넣으면 팔분의 칠, 팔분의 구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로그 여기 이제 곱하기가 되는 거죠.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요거 쓰면 되겠죠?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사 점점점 곱하기 요거죠. 칠, 팔분의 칠 곱하기 팔분의 구. 근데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아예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짝꿍 처리되니까 남아있는 게 얘하고 얘밖에 없죠. 얘하고 얘가 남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일 로그 십육분의 십육분의 구가 되겠죠? 십육분의 구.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다시 로그 십육분의 구에 이렇게 이분의 일을 이렇게 해주면 로그 사분의 삼이 되겠죠. 로그 사분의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